얘들아, 아버지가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다. 무슨 일이세요? 아버지가 노후자금을 다 잃었다. 그래서 내가 해주기로 한 돈은 조금 어렵겠구나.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자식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예? 뭐라고 하셨어요? 주식에 투자에다가 전부 날렸어. 거인에도 손을 대다가 큰 손해를 받고 한 번이라도 돼버려서 주고 싶은 마음에 그만. 이제 아버지 통장에 남은 돈이 얼마 없다. 큰아들 민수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위험한 투자를 왜 하셨어요? 저희한테 상의도 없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딸 민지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둘째 민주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정말이에요? 농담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받은 상처와 그 속에서 깨달은 인생의 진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기도 하죠. 하지만 그 상처 속에서 더 지혜로운 깨달음을 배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연 이 아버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해 칠십삼 세인 김철수 씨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공장에서 오십 년 넘게 일하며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밤 늦게까지 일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세 자녀를 키워냈죠. 아이들만큼은 나처럼 고생시키지 않겠다. 이것이 철수 씨의 평생 신념이었습니다. 자신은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지만 자식들은 모두 대학을 보냈습니다. 등록금, 생활비, 취업 준비 비용까지 아낌이 없이 지원했죠. 세 자녀 모두 성인이 되어 결혼했고 철수 씨는 이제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통장에 오억 원가량 있었고 작은 아파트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아버지, 저희 왔어요. 큰아들 민수가 아내와 함께 철수 씨 집에 찾아왔습니다. 결혼한 지 삼 년, 귀여운 손자도 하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왔네. 밥은 먹었니? 아버지, 사실 상의드릴 일 있어서 왔어요. 민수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뭔데? 집을 좀 넓은 곳으로 옮기려고 하는데요. 전세자금이 부족해서요. 얼마나 필요한데? 오천만 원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꼭 갚을게요. 찰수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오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손자 걱정과 아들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알았다. 내일 은행에서 준비해 줄게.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민수와 며느리는 기뻐하며 인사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찰수 씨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돈을 준 이후로 큰 아들에게서 연락이 뜸해진 것이었죠. 또 다시 한 달이 지나고 이번에는 둘째 아들 민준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지내셨어요? 응, 그럭저럭 지냈지. 너는 어떻고? 아버지, 사실은 제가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데요. 또 돈 얘기였습니다. 민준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매장을 하나 더 내고 싶다는 것이었죠. 삼천만 원만 투자해 주시면 몇 달 안에 갚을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확실한 사업이에요. 너도 형이랑 똑같구나. 찰수 씨는 속으로 생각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사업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또다시 통장을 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정말 성공해서 갚을게요. 민준도 형과 마찬가지로 돈을 받고 나서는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며칠 후 이번에는 막내딸 민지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너무 오랜만에 왔죠?
아니다, 민지야.
잘 지내고 있었니?
아버지, 사실 부탁이 있어서 왔어요. 아이 학원비가 너무 비싸서요. 그리고 남편 사업도 어려워서 이천만 원만 도와주실 수 있나요? 찰수 씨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세 자녀가 모두 같은 패턴이었으니까요. 찾아와서 돈을 달라고 하고 받고 나면 연락이 뜸해지는 것. 아버지, 제가 늘 최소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급해서. 알았어, 민지야, 아버지가 도와줄게. 육 개월 동안 찰수 씨는 자식들에게 총 일억 원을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갚을 생각을 하지 않았죠. 어느 날 저녁 찰수 씨는 혼자 앉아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큰아들한테 오천만 원, 둘째한테 삼천만 원, 딸한테 이천만 원, 벌써 일억이나 나갔네. 그리고 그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식들이 돈을 빌려간 후로는 안부, 전화조차 거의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이게 뭐야? 얘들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찰수 씨는 분노와 실망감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가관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큰아들이 또 전화를 걸어온 것이었죠. 아버지, 정말 죄송한데요. 이번에는 뭐야? 차를 바꿔야 하는데 할부금이 부족해서요. 이천만 원만 더 도와주시면. 찰수 씨는 그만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야, 너희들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내가 너희들 현금 지급기야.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나중에 다 갚는다고 했잖아요. 언제? 언제 갚을 건데? 지금까지 빌려간 돈 중에 갚은 게 하나라도 있어?
아버지, 저희도 여유가 생기면.
여유가 생기면 너희들은 평생 여유가 없을 거야? 왜냐면 아버지 돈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날 밤 찰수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자식들 손에서 물새듯 빠져나가고 있었고 정작 자신의 노후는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찰수 씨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내가 자식들을 제대로 알아보야겠어. 그는 세 자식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아버지? 갑자기 왜 다 부르셨어요? 자식들은 의아한 표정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찰수 씨는 심호흡을 하고 말했습니다. 얘들아, 아버지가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다. 무슨 일이세요? 아버지가 노후자금을 다 잃었다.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자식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예, 뭐라고 하셨어요? 주식에 투자에다가 전부 날렸어. 거인에도 손을 대다가 큰 손해를 받고 이제 아버지 통장에 남은 돈이 얼마 없다. 큰아들 민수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위험한 투자를 왜 하셨어요?
저희한테 상의도 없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딸 민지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둘째 민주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정말이에요? 농담이시죠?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하겠니? 내가 이제 정말 빈털털이야. 그 다음 날부터 자식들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자주 못 뵐 것 같아요. 큰 아들 민수의 전화는 갑자기 뜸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안부 전화를 하던 아들이었는데 말이죠. 둘째 민주는 더 직접적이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하지만 저희도 카페 운영하느라 정말 바빠요. 당분간은 자주 못 뵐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후 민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빌린 돈은 지금 상황이 어려워서 갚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해하시죠? 찰수 씨는 쓴 호숨을 지었습니다. 자신이 돈을 잃었다고 하니까 빌린 돈도 갚기 힘들다는 것이었죠. 가장 충격적인 것은 막내딸 민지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애들 키우고 집안 살림하느라 정말 여유가 없어요. 아버지 혼자 사시기 어려우시면 양로원 같은 곳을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아직 아파트가 있으니까 그거 정리하면 들어가서 평생 편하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양로원, 네. 요즘 시설 좋은 곳 많다던데요. 아버지 나이에 혼자 사시는 것보다는 안전할 것 같아요. 찰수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신이 평생 기른 딸이 양로원을 권하다니. 일주일이 지나고 찰수 씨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큰 며느리를 시장에서 만났는데 며느리는 찰수 씨를 못 본 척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예, 그 나가 나야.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며느리는 어색한 표정으로 인사했습니다. 민수는 잘 지내니? 요즘 통 연락이 없어서 네, 그냥 바쁘게 지내요. 며느리는 얼른 가려고 했지만 찰수 씨는 그녀의 손에 들린 명품 가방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 가방 새로 산 거야? 아, 네, 그냥. 며느리는 당황하며 가방을 숨겼습니다. 그 순간 찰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준 돈으로 명품 가방을 사고 있었던 것이죠. 집에 돌아온 찰수 씨는 더 자세히 조사해 봤습니다. 둘째 아들 민주는 카페 확장은 고사하고 그 돈으로 새 차를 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딸 민지는 아이 학원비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집 리모델링에 돈을 썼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이것들이 나를 완전히 바보로 만들었구나. 한 달이 지났습니다. 찰수 씨는 자식들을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왜 또 부르셨어요? 아버지, 저희도 정말 바쁘다고 했잖아요. 큰아들 민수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시간 내기 힘들어요. 빨리 말씀해 주세요. 둘째, 민준도 시계를 보며 재촉했습니다. 딸 민지는 아이의 짜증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양로원 알아보드릴까요? 정말 좋은 곳들이 있던데요. 아파트 정리하면 충분히 좋은 양로원에 들어갈 수 있어요. 찰수 씨는 자식들의 표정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한때는 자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사랑한다고 했던 아이들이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 같았습니다.
얘들아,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고백할 게 있다. 또 뭐예요?
설마 빚이 더 있는 건 아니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찰수 씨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돈 하나도 안 잃었어. 네. 자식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너 후작은 다 날렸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주식 투자 실패한 것도 거짓말이야. 아버지 돈은 그대로 있어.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의 말을 이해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럼 왜 그런 거짓말을 하셨어요? 큰 아들 민수가 당황하며 울었습니다. 철수 씨는 천천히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어떤 자식들인지 알고 싶어서였어, 아버지. 아버지가 돈이 있을 때는 그렇게 찾아와서 손을 벌리더니 돈이 없다고 하니까 이렇게 등을 돌리는구나. 철수 씨의 목소리가 단호해졌습니다. 민수야, 너는 오천만 원 빌려간 후로 연락을 끊었지.
에르고.
그 돈으로 네 천명품 가방 사줬고, 아버지, 그게 아니라. 민준아, 너는 사업 확장한다고 삼천만 원 가져가서 새 차 샀다구나. 사업 확장은 어디 갔니? 아버지, 저는, 민지야, 너는 가장 가관이었어. 아이 학원비랑 생활비가 어렵다고 해서 이천만 원 줬는데 집 리모델링 했었다구나. 그러고는 나한테 양로원 가라고 했지. 세 자녀는 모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들이 평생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이제 알겠어.
말말하면 돈 나오는 현금 지급기 맞지? 아버지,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큰아들 민수가 무릎을 꿇으며 빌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둘째 민준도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못된 딸이었어요. 민지도 울먹이며 아버지에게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철수 씨는 담담했습니다. 이제 알았어. 너희들한테 기대하지 않을게. 아버지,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우리가 빌린 돈도 다 갚을게요. 아버지, 앞으로는 정말 효도하겠어요. 하지만 철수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오히려 고마워. 이제야 진짜 자유로워진 것 같다. 아버지, 너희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준 덕분에 아버지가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 철수 씨는 일어서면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아버지 돈 생각하지 마라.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야. 아버지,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너희들끼리 알아서 살아. 이제 어른이잖아. 철수 씨는 단호했습니다. 너희들이 진짜 아버지를 사랑했다면 돈이 없어도 옆에 있어줬을 거야. 하지만 너희들은 그러지 않았어.
아버지, 정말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기회는 이미 줬어. 한 계절이 넘는 시간을 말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선택한 건 아버지를 외면하는 거였지 않았니? 철수 씨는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가봐. 그리고 앞으로는 돈 때문에 찾아오지 마라. 그날 이후 철수 씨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자식들의 끌없는 요구에 시달리지 않았고 자신만의 시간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잠 홀가분 아내 철수 씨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여행이었습니다. 평생 가보고 싶었던 제주도에 한 달 살기를 신청했죠. 이렇게 여유롭게 바다를 보는 게 얼마만이야. 제주도에서 만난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모두 자식들에게 실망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죠. 우리 나이에 이런 친구들을 만나게 될 줄 몰랐네요. 인생 이막이 시작된 것 같아요. 철수 씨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철수 씨는 평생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시작했습니다. 서예 학원에 등록했고 요리 교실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갔죠. 선생님, 글씨가 많이 늘었어요. 정말요. 기분이 좋으니까 글씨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철수 씨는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음 편히 웃어봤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요리 교실에서 만난 같은 나이에 여성분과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자식들한테 실망해서 혼자 살기로 했거든요. 그래요? 우리 참 비슷한 저지네요. 하지만 이렇게 살아보니까 훨씬 행복해요. 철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편 세 자녀들은 각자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큰 아들 민수는 처음에는 화를 냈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시험했다고? 그럼 우리를 믿지 않았다는 거야? 하지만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당신 솔직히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야? 아버님한테 돈만 받으려고 했잖아. 그래도 아버지가 거짓말을 했잖아. 아버님이 거짓말을 한 이유를 생각해봐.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되었는지 민수는 며칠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점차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둘째 민주는 더 빨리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민주는 빌린 돈을 갚기 위해 차를 팔았습니다. 딸 민지는 가장 고집이 셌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속인 거잖아. 왜 우리만 나쁜 사람이 되는 거야? 하지만 남편이 말했습니다. 당신도 좀 반성해봐. 장인어른께 양로원 가라고 한 건 너무했어. 몇 달 후 자식들은 하나둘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온 것은 둘째 민준이었습니다. 아버지 잘 지내셨어요? 응, 민준아 잘 지내니? 아버지 이거 받아주세요. 민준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뭐야 이게? 제가 빌린 돈이요. 삼천만 원이에요. 찰수 씨는 놀랐습니다. 정말 돈을 갚으러 온 것이었죠. 자는 어떻게 했어? 팔았어요. 아버지한테 받은 돈으로 산 거니까 당연히 팔아야죠. 찰수 씨는 아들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민준아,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정말 다르게 살겠어요. 일주일 후 큰아들 민수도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민수도 빌린 돈을 모두 갚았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아버지를 돈으로만 생각했어요. 그래도 늦지 않았어, 민수야. 하지만 막내딸 민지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서야 민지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민지는 울먹이며 나타났습니다. 민수야, 어떻게 지내니? 아버지, 제가 정말 못된 딸이었어요. 민지도 빌린 돈을 갚았습니다. 아버지, 양로원 가라고 한 것 정말 죄송해요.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찰수 씨는 딸의 진심을 인 사과를 들으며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민지야, 이제 됐어? 아버지, 저 정말 반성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평생 저희를 위해 희생하신 건데. 찰수 씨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지야, 아버지가 너희들을 시험한 건 미안하지만 그 덕분에 우리 모두 깨달은 게 있잖아. 그 후 찰수 씨와 자식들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돈을 매개로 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가족의 정을 나누는 관계가 되었죠. 얘들아, 아버지가 보여줄 게 있단다. 찰수 씨는 자신이 쓴 서예 작품을 자식들에게 보여줬습니다. 호와 아버지 글씨 정말 좋아졌어요.
아버지 이런 취미가 있으신 줄 몰랐어요.
자식들은 진심으로 아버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버지 요리도 배우신다고 했죠. 언제 한번 만들어주세요. 그래, 다음에 너희들 초대해서 아버지가 직접 만든 음식 대접할게. 찰수 씨는 행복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찰수 씨는 자식들을 모두 불러서 말했습니다. 얘들아, 아버지가 너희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내 아버지 아버지가 이번 일로 깨달은 게 있어. 진짜 사랑은 돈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찰스 씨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것은 부모의 당연한 의무야. 하지만 그게 너희들을 버릇없게 만드는 것은 아니었어야 했어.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어요. 아니야, 아버지도 잘못했어. 너희들에게 무조건 주기만 하면서 너희들이 감사할 줄 모르게 만들었어.
찰수 씨는 계속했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필요할 때만 도와줄 거야. 그리고 너희들도 아버지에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살아가는 힘을 기르렴, 내 아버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거야. 돈이 있든 없든 말이야. 일 년이 지났습니다. 찰수 씨는 정말로 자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행도 많이 다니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습니다. 네, 서예 실력도 많이 늘어서 지역 전시회의 작품을 출품하기도 했죠. 찰수 씨 요즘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요리 교실에서 만난 친구가 말했습니다. 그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자식들과는 어떻게 지내세요? 이제는 정말 좋은 관계가 되었어요. 서로를 존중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찰수 씨는 웃었습니다. 가끔 생각해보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저는 평생 자식들의 현금 지급기로 살았을 거예요. 정말 용기 있는 일을 하셨네요. 처음에는 무서웠어요. 자식들이 정말 등을 돌릴까봐. 하지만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어느 일요일 찰수 씨의 집에 자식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저희가 요리할게요. 그래? 무슨 특별한 날이야? 아버지가 저희를 시험하신 날로부터 정확히 일 년이 되는 날이에요. 자식들은 함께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아버지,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감사하다고? 네, 아버지가 저희에게 진실을 알려주셨잖아요. 저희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큰아들 민수가 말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아버지 덕분에 정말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둘째 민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정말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뵙고 있어요. 막내딸 민지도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찰수 씨는 감격했습니다. 얘들아, 아버지도 너희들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게 지내세요. 아버지, 그래. 우리 모두 행복하게 잘자. 오늘 김철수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지 궁금합니다. 긴 세월 모진 풍파를 다 겪으며 살았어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 같습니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방법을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욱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 많은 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